미라클 토큰이 블록체인 기술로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혁신을 선도합니다. 블록체인 기술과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만나는 techtainment 플랫폼을 제안합니다. 미라클 토큰과 함께 글로벌 음악 산업이 더 합리적이고 공정하게 바뀝니다. 이제 팬들이 글로벌 음악 세상의 중심이 됩니다. 엠큐엘은 기존 음악 산업의 문제점을 해결합니다. 기업 중심의 구조가 팬 중심의 구조로 바뀌고 팬과 아티스트의 소통이 활성화됩니다. 또한 블록체인 기술로 팬 투표 시스템의 조작과 오류 문제를 해결합니다. 미라클 토큰의 생태계는 음악 산업에 대한 단계별 플랫폼으로 구성되어 기획, 제작, 유통, 소비의 모든 부분에서 사용됩니다. 그럼 엠큐엘의 플랫폼을 소개하겠습니다. 팬픽은 음악 팬들을 글로벌 top 아티스트들의 앨범 제작에 직접 참여시키는 플랫폼입니다. 팬들은 엠큐엘을 보유함으로써 투표 자격을 얻게 되고 투표를 통하여 음반, 공연 기획 및 펀딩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드림엑스 프로젝트입니다. 팬픽의 투표 결과를 바탕으로 글로벌 콜라보레이션 앨범이 제작됩니다. 중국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그룹인 텐센트 뮤직과 세븐식스나인 엔터테인먼트가 함께 팬들이 원하는 꿈의 앨범을 제작합니다. 다음은 음악과 에스엔에스가 하나의 모바일 플랫폼에서 만나는 뮤직큐입니다. 팬과 아티스트가 서로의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고 뮤직룸에서 소통합니다. 투표를 통해 함께 플레이리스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은 엔터플러스 쇼핑몰입니다. 앨범, 콘서트 티켓, 굿즈와 크라우드 펀딩까지 음악에 대한 모든 콘텐츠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음악 팬들을 위한 특별한 상품을 할인된 가격에 미라클 토큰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제 미라클 토큰을 통해서 팬들이 글로벌 음악 산업의 중심이 됩니다.